어쩌냐고.
<laughs> 아유, 울지 마. 안녕하세요, 은구커플의 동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몰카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콘돔 몰카를 해볼 거예요. 은지는 지금 언니 집에서 하룻밤 자고 집에 오고 있는 중인데, 은지가 집에 들어오면 제가 콘돔을 사용했던 것처럼 그렇게 상황을 만들어 놓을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은지 반응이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귀여워, 아이귀여워.
왔어.
알았지롱.
왔어.
안 추워? 왜 반팔티 입고 있니?
어? 아, 아까 편의점에 잠깐 뭐 사러 갔다 온다고.
반바지에다가 반팔티 입고?
<laughs> 바로 앞이다 이거.
<laughs>
뛰어갔다 왔지.
청춘이다 야. <laughs> 아, 많이 춥겠다.
춥다. 잠옷 입을까? 옷 갈아입을까?
응, 응.
나갈 일 없지?
어, 갖다 줄까?
어, 아니 거기 없어.
응?
그 바지야.
바지네.
어, 저기 집에 놔뒀어.
뭐야?
응? 뭐가? 뭔데 이거?
뭐야? 콘돔이 왜 여기 있어?
예전에 있던 그런 거 아니야? 청소 안 한 거 아니야? 저기.
아니 내가 여기 맨날 청소하는데 이게 왜 있냐고. 어?
나도 모르지.
오빠가 뭐 누가 하는데?
아니 그냥 잘 모르겠다고 나도.
아, 오빠가 뭐 어떻게 하는데?
하, 배고프다.
아, 그니까 지금 배고픈 게 문제냐고.
집에 여자 데리고 왔어.
누구?
그냥 은지 모르는 애야. 데리고 왔어.
누구냐고 그니까.
아니 모르는 애 있다니까.
왜 데리고 오는데? 미쳤나?
아니 <laughs> 그냥 밥 먹으려고 데리고 왔었다 어제.
아니 그니까 밥 먹으러 왜 데리고 오냐고. 왜 연락을 해서 왜 여기까지 오게 하냐고.
아니 네가 언니 집 가니까 나 밥 먹을 사람 없어서 집에 오라 했지. 밥만 먹고 보내려고.
니 지금 내랑 같이 사는 집에 다른 여자 데리고 와가지고 밥 먹는 게 맞냐고. 뭐가 안 이상하냐고. 니 제정신이가. 100번 양보해서 집 데려와가지고 밥 먹었다 칠게. 거기까진 괜찮은데 왜 콘돔이 집에 있냐고.
그냥 좀 그렇게 됐어.
뭐가 그렇게 됐는데?
아니, 밥 먹고 그냥 좀 누워서 TV 보다가 같이 그냥 갑자기 그렇게 됐어.
그러니까 애초에 왜 집에 데리고 오냐고. 미쳤나 진짜.
미안.
미안하다고 지금 이게 끝날 일이가. 네가 미안하다고 하면 내가 다 받아줘야 되나?
봐줘. 아니, 그건 아닌데 미안. 근데 뭐 그러고 끝이야. 얘랑.
끝이라고?
얘랑 그러고 뭐 그런 게 없어. 끝이야.
네 휴대폰 줘봐.
휴대폰 왜?
오케이, 그녀 이름 뭔데?
전화번호 지웠다.
왜 지우는데?
아, 그냥 별로 안 친했으니까 원래 그냥 지웠어.
애초에 안 친한 애를 왜 집에 부르는데?
애초에 안 친하니까 데리고 온 건데.
그러니까 왜 데리고 왔냐고!
앞으로 안 데려올게. 난 네가 이렇게 화낼 줄 몰랐지.
그게 당연히 내가 화내는 거 아니가? 네 생각이 없나?
아니, 나 이게 걸릴 줄 몰랐지.
걸릴 줄 몰랐다고? 네가 애초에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잘못된 거 아니가?
아, 배고프다. 이제야.
배고프다고? 네 이상하게 지금 배고프단 말이 나오나?
아, 왜 그러는데.
열받나?
아니, 나 물 좀 먹고 올게. 답답하다.
앉아라.
물 먹고 올게.
앉아라고!
아, 물만 먹고 올게.
야! 앉아라고.
아, <laughs> 왜 이렇게 화를 내는 건데 도대체.
웃기나. 화 안 내게 생겼나 지금? 나 데이지 마라. 니 존나 더럽다.
아, 뭐가 들어온대. 뭐가 들어온대.
아, 그럼 지금 그 여자를 데리고 와가지고 지금 우리가 같이 사는 집에서 침대 위에서 했다는 거 아니가? 야, 사람 새끼가.
어제 실수였다.
니한텐 실수겠지. 내한테 뭐겠냐고.
우리 집에서 그렇게 해서 더 화가 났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안 그럴게.
그럼 니 뭐 다른 데서 하겠다는 거가.
아니, 다른 데서는 안 그럴게. 아, 솔직히 우리가 최근에 막 그런 게 맨날 잠만 자고 이러니까 나도 좀 그런 게 좀 있었나 봐.
뭐야? 아니 왜 우는데?
아,
<laughs> 아니 왜 우는데?
지금 이게 안 울게 생겼나?
뭐야? 아니 왜 우는데? 어? 아,
하지 말라고. 아, 하지 말라니까.
알았어. 알았어.
아, 네가 지금
알았어. 알았어.
그러는 게 아니냐고.
<laughs> 아니야, 이거 몰카다. 진짜 몰카다, 몰카다. 울지 마라, 몰카다. 아, 너 왜 울어? 몰래카메라다. 봐봐, 봐봐. <laughs> 저기 봐봐. 봐봐. 봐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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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이거 봐봐. 몰래카메라. 앉아. 앉아. 아니 여자 안 데려왔다 나.
내가 어떻게 하냐.
어?
내가 어떻게 하냐고.
아니 처음부터 카메라 설치해놨다. 아니 왜 우는데? 몰카라니까 진짜로. 어? 많이 안 왔어?
짜증.
아 진짜 콘돔 가짜다.
뭐가 가짜네 저게.
아니 내 편의점 갔다 왔다 했잖아. 편의점 가서 저거 사왔다 아까.
야, 뭐가 가짜냐고.
<laughs> 아유 울지 마. 아니 몰카라고 밝혔는데 왜 우는데 미안하게. 아니 봐봐 진짜 몰카라니까. 장난이야 은지야. 응?
아, 진짜.
아니 뭐라 카메라 보여줬잖아.
아. 아.
아? 오프닝까지 다 찍어놨어. 몰카다 이거. 진짜로 믿었어? 어?
그 몰카 아니지.
몰카 맞다니까. 아직도 우노. 아, 진짜 몰카라니까. 왜 아직도 울어? 화장 다 번졌다.
나 찍지 말라고.
화장 다 번졌어.
짜증나.
<laughs> 짜증나는데. 아니 왜 우는데 갑자기 또 몰카라니까. 몰카라니까 은지야. 내가 진짜 바람 폈을 거라 생각했어?
아니, 저거 있으니까 내가.
<laughs> 콘돔 있어서 그랬어? 아 내가 아무리 그래도 집에서 그러겠나. 아니 집이 아니어도 당연히 안 그러지. 근데 하다못해 집에서 그러겠냐고. <laughs> 아니 왜 몰카인데 말을 잘못했어 방금.
죽을래?
아니. 귀여워.
마, 하지 말라고.
아, 하다 풀었지.